전국적으로 여학생들에 대한 성폭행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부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남학생들이 여고생을 성폭행했는데 평소에 알고 지내던 피해자의 여자친구들까지 폭행에 가담했습니다. 정세민 기자입니다.
부산 중부경찰서는 가출한 여고생을 집단 성폭행한 열여섯 살 김모군 등 두 명에 대해 강간상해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경찰은 또 성폭행 피해 사실을 알리고 다닌다며 피해 여고생을 집단 폭행한 열여섯 살 이모양 등 남녀 일곱 명을 폭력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김군 등 두 명은 찜질방에서 만나 알고 지내던 열여섯 살 정모양을 지난달 이십사일 밤 열한 시쯤 경남 김해시 모 모텔로 끌고 가 집단 성폭행한 혐의입니다. 이들은 또 피해자 정양이 피해 사실을 남들에게 알리고 다닌다며 다음날 밀양의 한 여관에서 정양을 집단 폭행했습니다. 특히 이날 폭행에는 가해 남학생들과 평소 알고 지내던 정양의 여자친구 이모양 등 네 명도 가세해 한 시간 반 동안 친구 정양을 폭행했습니다.
불량가출 청소년 오 명과 피해자를 비롯한 가출 여고생 오 명이 같이 어울려 다니다가 그중 여고생 한 명을 강간하고 계속해서 그 여고생을 집단 폭행해가지고 상해를 가한 그런 사건입니다.
한편 성폭행에다 여자친구들로부터 집단 폭행까지 당한 피해자 정양은 온몸의 상처와 함께 심한 정신적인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.